화요일 새벽 묵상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 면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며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와 권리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 기본적으로 그 나라에 지켜야 할 의무가 있으며 아울러 당연히 어떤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그리스도인에게도 합당한 의무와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특별히 구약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의무에 관한 사항을 나누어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먼저 자기 남편이 다른 사람과 싸우는 것을 보고 그 남편을 구하기 위해 상대방의 생식기를 잡았을 경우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 라고 규정합니다. 어쩌면 싸우는 것을 볼 때 우리 남편을 보호해야 되겠다, 방어해야 되겠다, 내가 지켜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가혹한 처벌을 내리셨을까라는 생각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만, 여인의 행동이 갖는 그 의미를 우리는 고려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남자의 음낭, 생식기를 잡는 것은 먼저 품위와 정숙함을 버리는 행위죠. 다른 남편의, 아무리 내 남편과 싸우고 있다고 해도 그 남편의 다른 남자의 생식기를 잡는 것은 여인으로서, 특별히 구약 백성 여인으로서 갖기에는 그런 좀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이라는 사실이 있죠. 또한 그 남자의 생식 능력을, 생식기를 잡는 것으로 인해서 그 남자의, 그 다른 남자의 생식 능력을 파괴해서 그 가정, 그 남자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자손을 낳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행동은 구약적 맥락에서 그 한 개인과 또 그 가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행한 여인을 손을 이렇게 제거, 잘라버리는 그러한 중벌로 다스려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맥락 생각해 볼 때 성도는 아무리 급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 자신과 가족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그리고 타인에게 씻을 수 없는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나 자신의 일, 내가 좀 피해보고 손해본다 할지라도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는, 상대방의 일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바로 성도가 가져야 하는 마음이다라는 거죠. 불법적인 폭력은 제거하고 대화와 소통에 그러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공정한 상거래에 대한 규정을 주셨습니다. 고대사회 상인들은 무게를 재기 위해서 돌로 만든 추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무게에 따라 이제 어떤 상거래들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이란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 안정되었을 때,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시장도 형성될 것이고 물건을 사고 팔 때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물건을 사고 팔 그때 무게가 다른, 서로 다른 그런 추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이익을 배가시키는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물건을 살 때 그때는 큰 추를, 그리고 물건을 팔 때는 작은 추를 사용하면서 부당한 차액을 남긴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가증한 행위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죠. 십계명의 여덟 번째인 그 계명인 도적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이것이 바로 위배되는 것입니다. 고로 건강한 상행위를 하는 사업장은 정강, 정당한 그러한 상거래를 해야 합니다. 교회와 신앙인부터 모든 거래에 정직할 것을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것이죠. 성도들은 정직하고 진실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안정적으로 살게 될 때 아말렉이라는 이 적을 반드시 진멸하라, 이 땅에서 씨를 말려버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말렉은 출애굽 광야 여정 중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민족입니다. 정정당당하지 않게 야비한 방법으로 괴롭혔죠. 약한 자들, 뒤에 사십 년 가까이 그들이 광야 여정을 살면서 그 길을 걸을 때 뒤처진 그런 약한 자들을 그들은 뒤에서 쳤던 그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은 정정당당하지 않은 야비한 방법으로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도 계속적으로 야비한 방법으로 어, 그들은 너희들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그러한 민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말렉을 철저하게 진멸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면, 보이시며 하나님의 백성에게 도전하는 태도를 완전히 누르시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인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적하는 모든 마귀와 그 세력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 되셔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불법과 불의가 없고 평화와 공의와 주님의 사랑이 가득한 나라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왕, 참된 왕이 되신 그 왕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나아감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의무와 또한 권리를 붙잡고 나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의무와 권리가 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세 가지로 살펴본 내용대로 우리가 정당한 방법과 또 바른 삶을 살아가며 또 내 가정, 또 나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타인에 대해서 특별히 불화, 불화하고 관계가 좋지 않았던 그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마음으로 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와 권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이 한날 되게 하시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와 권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연희교회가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준비된 목회자를 모시고, 또 성도들의 영혼을 사랑하며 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영혼의 생수를 마시며 성장시키시는 목회자 모시도록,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로나십구의 조속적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네 번째, 순회 선교단 김현희 김철호 선교사님 건강과 사역 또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섯 번째, 우리 안재성 권사님 뇌출혈로 또 어, 투병 가운데 계십니다. 어, 이제 일반 병실로 감사하게 내려오시고 또 이제, 어, 이제 퇴원을 앞두고 계신 가운데 있지만 또 이 이후에 잘 이제 앓으셨던 질병들이 잘 치유되고 또 온전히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어려운 가운데 이제 준비한 우리 수능 시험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나, 다가왔는데 남은 기간 잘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열두 명의 우리 수험생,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생각하시면서 우리 시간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